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를 입력하고 선 그래프를 만들고 그리고 마커를 이용을 해서 아이콘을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있는 도구 상자에서 그래프 tool 그리고 Line Graph Tool을 선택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화면 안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창이 생겨나면요. 우선 왓츠앱을 입력을 할까요? 자, 모든 데이터들을 일단 목록부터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그리고 페이스북까지 이름부터 지정을 해 주었습니다. 자, 왓츠앱은 숫자를 1, 2, 3, 그리고 인스타그램은 2, 4, 5, 카카오톡은 0, 5, 3, 페이스북은 3, 2, 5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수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치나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실제 데이터 값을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OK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든 그래프가 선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때 화면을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색상도 지금 별로 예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각형의 마커들이 있는데 이 마커들이 별로 예쁘지 않습니다. 겹쳐지는 부분에 있는 마커들을 좀 없애기 위해서 이 부분은 수치를 6으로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두 번째에 있는 2를 3으로 좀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을 해서 마커들이 전부 겹쳐지는 부분이 없도록 만들었는데요. 우선 각각의 아이콘들을 디자인으로 등록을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된 아이콘을 하나를 클릭하고 상단 영문 메뉴에 있는 Object, 그래프, 그리고 디자인으로 가서 New Design 하시고 Rename, 네, 이름을 한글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두 번째에 있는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로 디자인 등록을 할 텐데요. Rename 인스타그램, 세 번째 카카오톡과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상단 영문 메뉴에 있는 Object, 그래프, 디자인을 눌러서 New Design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름을 각각 영문이나 한글로 우리가 잘 알아볼 수 있도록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이제 이 마커들을 선택을 하는 일인데요. 마커들을 직접 선택 tool로 하나씩 하나씩 선택을 해도 되지만 그룹 선택 tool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선택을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아, 여기 이 부분도 좀 겹쳐 있네요. 자, 이 부분도 수치를 좀 데이터를 변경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그래프를 다시 선택을 하고 이 부분이 여기네요. 자, 이 부분을 4로 변경을 하고 변경을 해 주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룹 선택 tool로 마커를 클릭, 클릭, 한 번 더 클릭하면 여기까지 클릭이 되죠. 네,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Object로 가서 그래프 그리고 마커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커를 선택을 하고 우선 첫 번째에 있는 왓츠앱으로 등록을 하고 OK를 눌러볼 텐데요. 이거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크기로 좀 마커의 크기를 변경을 해놓고 마커로 등록을 시키는 것이 좋겠어요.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온 다음에 직접 선택 tool로 각각 마커들을 선택을 하고 Scale tool을 더블 클릭해서 크기를 이렇게 한 400% 정도로 바꾸고 OK. 다음번도 마찬가지로 직접 선택 tool로 마커를 선택을 하고 마커를 잘 선택을 해야 되겠네요. Scale tool 더블 클릭해서 OK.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있는 마커도 클릭을 해서 Scale tool로 OK를 눌러주면 이렇게 마커들이 커지게 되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마커를 키워볼까요? 네, Scale tool 400% OK. 자, 이렇게 된 다음에 그룹 선택 tool을 선택을 하고 첫 번째 마커를 클릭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클릭해 주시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목록까지 색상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아, 색상이 변경이 되는 게 아니라 선택이 되게 됩니다. 자, 이때 그래프를 선택을 하고 마커, 그 다음에 왓츠앱 OK를 눌러주면 이렇게 마커 부분에 왓츠앱이 아주 잘 보이게 되죠.
이제 이 선도 또 클릭하시고 한 번 더 클릭하시고 또 한 번 더 클릭하셔서 선의 색상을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같은 방법으로 하나씩 선택을 할 텐데요. 선택하고 Scale Tool 더블 클릭한 다음에 크기 OK, 다시 그룹 선택 tool 또는 직접 선택 tool로 Scale Tool 클릭하고 OK. 그 다음에 그룹 선택 tool로 이렇게 한꺼번에 선택해서 하지 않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기준점이 있잖아요. 이 기준점을 중심으로 전체가 커지게 되면 거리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룹 선택 tool로 한꺼번에 모두를 선택해서 만들지는 않습니다. 자, 좀 전에처럼 그룹 선택 tool로 전부 선택을 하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내부 안쪽을 잘 선택을 해주시고 Scale Tool 선택하시고 OK를 누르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클릭한 object만 이렇게 커지고 나머지 것들은 화면에서 사라져서 보이지 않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각각 하나씩 선택을 하고 Scale Tool로 이렇게 OK를 눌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Scale Tool로 같은 값으로 400% 이렇게 크기를 변경을 해주는 것이 좋겠죠. 네. 만약에 다른 값으로 한다면 조금 우리가 어떤 부분은 잘 보이고 어떤 부분은 잘 보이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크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유니폼 400% 또는 유니폼을 선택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크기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꼭 400%가 아니라 뭐 200%든 뭐 300%든 여러분들이 마커가 잘 보일 수 있는 크기, 그 크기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변경이 되었으니까 검정색 마커 클릭, 한 번 더 클릭, 또 한 번 더 클릭해서 왓츠앱, 아, 얘가 왓츠앱이었네요. 자, 얘는 카카오톡이었네요. 다시 그럼 카카오톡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클릭, 반드시 그룹 선택 tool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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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서 여기까지. 자, Object, 그래프, 마커, 카카오톡 OK 하시면 변경이 되죠.
자, 이번에는 왓츠앱입니다. 클릭, 마커를 같은 위치를 계속해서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네, 마커, 왓츠앱. 오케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인스타그램이네요. 네, 클릭하셔서 마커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모두 선택이 되도록 해주신 다음에 그래프, 마커, 인스타그램. 오케이. 그 다음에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해서 선택 영역을 없애주시고 마커 클릭, 다시 마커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페이스북까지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페이스북까지 완성이 되었으면 각각의 선을 클릭하시고 한 번 더 클릭, 한 번 더 클릭해서 선의 색상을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왓츠앱도 클릭, 클릭, 클릭하셔서 여기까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의 색상을 변경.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도 클릭, 클릭, 클릭하셔서 여기까지 선택이 된 상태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그래프가 이렇게 마커가 있으면서 각각의 선의 색상까지 보이게 되죠. 이제 문자도 역시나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해서 문자를 전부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문자를 여러분들이 보기 좋은 문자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각각의 문자의 색상을 비슷한 색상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셔도 되겠죠. 자, 페이스북도 페이스북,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색상이 이건가요? 이거인 것 같으네요. 네, 왓츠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변경하고 문자의 색상도 변경하고 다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그래프 전체에 이 부분의 색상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을 해서 네, 전부 이렇게 변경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이제 거꾸로 이렇게 하시면 변경이 되겠죠. 여기도 변경. 네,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래프에 마커를 입력을 하고 등록하고 그 다음에 크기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등록했던 마커들은 없애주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